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새로운 한 주간이 또 시작됐네요. 아, 이번 한 주간도 어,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승리하시는 귀한 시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에, 오 분 성구 순례 그 예순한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요. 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 만나는 하나님, 예배를 통해 만나는 하나님, 이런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인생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너와 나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네 인생이 이루어져 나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이 축복된 인생이 되려고 한다면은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우리는 좋은 만남을 위해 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큰 복일진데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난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인생의 대박 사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루트를 통해서 만나 주실까요? 여러 가지 루트가 있겠지만 가장 일반적인 루트는 하나님께서 예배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죄인된 우리 인생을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읽었던 말씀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관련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가 거기서 너희에게 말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거기가 어딜까요? 거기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기에 참 좋은 곳인데 모세 시대로 친다면 그곳이 성막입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는 그곳이 바로 성전이 됩니다. 신약 시대 때가 되어지면은 바로 그곳은 교회입니다. 건물로 친다면 예배당이라 할 수 있겠지요. 모세 시대 때 제작되어졌던 성막 안에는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습니다만 특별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번제단이 있었습니다. 제물을 잡아서 불태워드리는 이 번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오 대 제사 가운데 하나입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제사라고 볼 수 있겠지요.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올려드리는 그 제사하는 바로 그 장소에 우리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만나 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적용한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주일날 또 기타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시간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그 장소, 예배당 안에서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예배라고 하는 판문점을 통해서 우리는 자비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 배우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들려지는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아주 그 세미한 음성으로 내게 들려지게 될 때 우리 영혼은 살아나는 겁니다. 힘을 얻는 겁니다. 은혜를 받는 거지요. 예, 그러면 정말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진다면 우리 인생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예, 우리의 삶은 축복된 삶으로 변화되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예, 여러분, 예배를 소홀히 하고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귀히 여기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면서 은혜를 사모하는 가운데 예배에 참석한다면 그 예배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자비로우신 우리의 아버지를 만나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의 성공자가 되면 신앙의 성공자가 될 것이며 신앙의 성공자가 되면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약속의 말씀 잊지 마십시다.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시면서 여러분의 남은 생에 예배의 성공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